수도권과 오 대 광역시 아파트 다섯 채 중 한 채는 현재 전셋값이 사 년 전 매매 가격보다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동산 백십사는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오 대 광역시의 아파트 사백구십육만 팔천백삼십 가구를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 이들 아파트의 십팔 퍼센트는 현재 전셋값이 사 년 전 아파트값과 같거나 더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다고 십육 일 밝혔습니다. 특히 오 대 광역시의 경우 같은 기간에 아파트 전세가가 매매가를 초월하거나 같아진 비율이 삼십삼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주택 임대차 시장의 월세화와 대규모 재건축에 따른 이주 수요 등으로 전세 품귀 현상이 나타나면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올랐기 때문이라고 부동산 백십사 측은 분석했습니다. 실제 서울 등 수도권 아파트 전세 가격은 이천십이 년 오월 이후 사 년간 사십팔 점 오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한 반면 같은 기간 매매가 상승률은 이 점 삼칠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오 대 광역시 역시 최근 사 년간 매매 가격은 이십 점 칠팔 퍼센트 올랐고 전세 가격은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올라 전셋값 상승률이 매매가 상승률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았습니다. 개별 단지를 보면 대구광역시 수성구 만촌동 수성 이 차 이편한세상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현재 전세가는 사억 육천오백만 원 선으로 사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오월 당시 매매가격인 삼억 삼천만 원보다 일억 원 이상 올랐습니다. 광주광역시 북구 연제동 연제 일 차 대주피올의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는 현재 전세 가격이 사 년 전 매매가격보다 칠천만 원가량 높은 이억 일천만 원에 형성돼 있습니다. 대구와 광주의 가구당 평균 전세 가격은 사 년 전 매매가격 수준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대구는 이달 현재 기준 가구당 평균 전세 가격이 이억 일천오백팔십이만 원으로 이천십이 년 오월에 매매가격 일억 팔천칠백오십만 원보다 십오 퍼센트가량 높습니다. 광주의 현재 가구당 평균 전세 가격은 일억 사천이백이십사만 원으로 사 년 전의 가구당 평균 매매 가격인 일억 삼천팔백팔십육만 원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에 대해 부동산 백십사 리서치센터 김은진 팀장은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보다 훨씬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거나 월세로 빠르게 재편되는 임대차 시장 상황을 고려할 때 전세 세입자는 저금리 대출을 활용한 내 집 마련이 유리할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